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번에 미리 말씀드린 대로 새로운 이비에스 온라인클래스 홈페이지에서 담임 선생님들에게 도움이 되는 조종례 기능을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 해보겠습니다. 로그인을 하면 이처럼 우리 반 클래스와 과목 클래스를 선택할 수 있는 두 개의 탭이 있는데요. 시작 부분에서 말씀드렸듯이 담임 선생님들에게 필요한 조종례 기능을 알아볼 것이기 때문에 우리 반 클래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클래스 개설 바로가기란 버튼을 클릭하시고요. 클래스 개설 안내에 대한 내용을 읽어보신 후에 다음 버튼 클릭합니다. 반 클래스를 만들 것이기 때문에 반을 선택하시고요. 저는 이 학년 칠 반이기 때문에 숫자 칠을 입력하겠습니다. 과목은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선생님께서 처음에 등록하신 과목이 그대로 체크되어 있을 텐데요. 그냥 다음 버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스명 등등은 이전에 사용하던 온라인 클래스의 내용과 동일하기 때문에 간단하게 입력하고 지나가겠습니다. 오른쪽 아래 클래스 개설 버튼을 클릭합니다. 클래스를 개설하면 클래스 메인 화면이 보이는데요. 화면 오른쪽 위에 조례와 종례를 등록할 수 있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비에스 온라인 클래스에서는 우리 학교에서 사용하는 아침 조회의 명칭을 조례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일정을 등록해 보기 위해서 캘린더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화면 중앙에 조종례 일정을 입력할 수 있는 창이 나오는데요. 내용을 보시면은 조례와 종례는 주 단위로 설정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월요일부터 체크하시고요. 시간을 입력하겠습니다. 종례도 마찬가지로 요일을 체크하고 시간을 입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등록 버튼을 누르면 조종례 일정이 등록된 것입니다. 지금 보시면 초록색으로 바뀌어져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삼십 분 전에 입장이 가능한 상태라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초록색으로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초록색 버튼을 클릭하면 조종례나 수업에 입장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 마이크 등의 설정을 확인하시고 화상 수업 입장을 클릭합니다. 입장 후 바로 수업이 시작하는 것은 아니고요. 아래 보시는 것처럼 수업 시작이라는 버튼이 있는데 이 수업 시작 버튼을 클릭해야만 수업이 실제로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 수업은 예약해 놓은 수업 종료 시간이 경과하더라도 수업이 종료되지 않고 선생님들께서 수업 종료라는 버튼을 클릭할 때까지 계속 진행되게 되어 있습니다. 최대 세 시간까지 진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조종례 일정을 등록할 때 주의할 점은요. 다시 한번 캘린더 버튼을 클릭해 보겠는데요. 내용을 수정하기 위해서 수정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 조종례 일정은 주 단위로 등록이 가능한데요. 주 단위로 등록을 할 때 특정한 요일만 시간을 다르게 해서 설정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가 동일한 시간으로 예약이 되어 있는 것이고요. 만약에 수요일만 다른 시간으로 예약을 하고자 한다면 월요일부터 화요일까지는 예정되어 있던 시간대로 조회를 진행을 하시고 수요일만 따로 시간을 변경해서 수정을 해야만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목요일과 금요일은 기존의 시간으로 다시 설정을 해주어야 합니다. 이번에는 제가 학생 계정으로 반 클래스에 가입해 보겠습니다. 이제 승인이 완료되었기 때문에 강가진 학생이 이 학년 칠 반 조례에 참여해 보겠습니다. 이 학년 칠 반을 선택하고요. 마찬가지로 오른쪽 위에 조례와 종례의 일정이 나오는데요. 앞으로 삼십 분 이내에 조례가 시작될 것이기 때문에 초록색으로 변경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학생이 조례 버튼을 클릭해도요, 담임 선생님이 아직 회의실에 들어가 있지 않거나 수업 시작 버튼을 클릭하지 않으면 학생이 먼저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온라인 클래스의 조종례 기능은 출결 관리가 용이하다는 장점은 있습니다만 매주 일정을 새롭게 등록해야 하는 불편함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구글의 화상회의 도구인 구글 미트를 사용해볼까 생각하기도 하는데요. 우리 교사에게 굉장히 중요한 출결 관리가 매우 용이하다는 부분에 있어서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 제가 구글 챗과 구글 미트의 기능을 설명해 드릴 텐데요. 선생님들께서 비교해 보시고 본인에게 가장 적절한 수업 도구가 어떤 것인지 직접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